옆분하고 오늘은 이런 설교 주제로 말씀을 가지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전도합시다. 사람 낚는 어부가 됩시다. 아, 어둡고 침울하고 힘들었던 이 땅에 밝은 빛이 들어왔습니다. 그것은 해외 선교사들이 한국 땅에 첫 발을 내디딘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날 부활주일 아침인데 일본을 경유해서 제물포 항구에 두 선교사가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장로교 선교사인 언더우드 선교사님, 그리고 감리교회 선교사인 아펜젤러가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어, 이후에 많은 사가들이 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다툴까봐 둘이서 네, 같이 하나 둘 셋 하고 뛰어내렸다는 거예요. 예, 뭐 장로교가 먼저 들어왔다, 감리교가 먼저 들어왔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싸우잖아요. 그런데 탁 뛰어내렸는데 언더우드 선교사님 먼저 땅에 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교회가 한국 땅에 먼저 들어왔다. 그래서 감리교도보다는 장로교회 교인들이 훨씬 많다고 우겨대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어느 분들은 가위바위보 했다는 거예요. 언더우드하고 아펜젤러하고. 근데 언더우드가 이겨가지고 먼저 내렸다는 사람도 있고. 참 놀랍죠? 이렇게 해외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속속 들어와서 한국은 변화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팔백팔십구 년에 호주의 선교사님이 한국에 들어왔고, 천팔백구십 년에는 영국의 성공회 사제가 들어와서 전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팔십, 구십이 년도에는 미국 장로교회가, 남장로교회가 들어왔고, 팔십, 천팔백구십팔 년도에는 캐나다 장로교 선교사가 한국 땅에 들어와서 선교 활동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의료 선교사, 그런 모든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이제 한국의 선교를 감당하게 됐습니다. 그들이 한국 땅에 찾아와서 생명을 잃어가면서 한국 땅에 복음을 증거했던 연유로 여러분이 계시고 제가 있고, 그리고 백삼십육 년 만에 경이적인 부흥의 역사를 가져온 것입니다. 육만여 개의 교회와 십만 명이 넘는 목회자가 세워진 것입니다. 일천만 명, 정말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불교, 유교, 조상 숭배 영향으로 깊은 우상의 간섭에 빠져 있었던 나라입니다. 특히 이제 샤머니즘이 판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타 종교가 해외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배척하고 반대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토마스 선교사는 목을 잘라 죽일 정도로 그 쇄국 정책 하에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김묵도 목사는 깡패 출신으로 예수 믿기 전에 교회와 성도를 그렇게 핍박하다가 예수님 만나고 그리고 전도자가 되고 난 다음부터 그렇게 박해를 받아도 자기가 옛날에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니까 몰라서 그런 거니까 박해와 핍박을 무릅쓰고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하였습니다. 마표 삼열 목사님은 평양에서 전도하다가 망나니들에게 돌에 맞아서 이 턱뼈가 부러졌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최봉수 목사님, 최건능 목사라고 하시는 그분은 늘 전도했다는 거예요. 늘. 네, 그 학점이 D학점이 나와가지고 졸업을 시켜줘야 되냐 말하냐 교수회의가 열릴 정도로 졸업장이 없으면 목사 안수를 못 받으니까 교수실에 가서 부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들어주지. 전도하느라고 못했다 그래도. 그래도 기도합시다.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내가 전도하다가 이게 공부를 못해서 과락이 됐는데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니 하나님 교수님들의 마음과 총장님의 마음을 감동시키시사 졸업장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아멘 했어요. 달라고 안 된다 그랬더니 아멘하고 안, 안 주시면 죄를 지는 거라고. 졸업장 뺐다시피 해서 목사도 받았다 그러잖아요. 그, 그에 대한 일화가 참 재미있는 일화가 많습니다. 평양거리를 배우면서 전도하는데 얼마나 목소리가 큰지 말이죠. 예, 일본 순사가 말을 타고 지나가는데 예수 천당 부신적 하는데 말이 깜짝 놀라가지고 앞발을 팍 들은 거예요. 순사가 떨어져서 다쳤는데 경찰서로 들어가서 냅다 패니까 때릴 때마다 주여 주여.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된 게 매를 맞아도 예수님밖에 모르냐. 그러니까 내 속에 예수만 꽉 차 있다 그랬다 그러잖아요. 무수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천구백칠 년에 일곱 명의 목사 안수를, 한국 장로교회 목사 안수를 배출해서 거룩한 구원 역사를 감당했고, 이기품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마라도 제주도에 가서 선교를 시작하면서 제주도까지 작은 섬들까지 선교 사역이 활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게 많은 분들이 갖은 고통과 핍박을 당하면서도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 때문입니까? 왜 핍박을 당하여도 굴하지 않고 변함없이 예배를 드리고 전도했던 것입니까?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죄를 씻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영원한 기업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친구라고 말씀하시면서 위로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늘 복음을 증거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나라, 이 민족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들은 이 복음을 증거하고 살아왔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모는 살아계실 때 효도해야 됩니다. 공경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부모에게 최고의 효는 예수 안 믿는 부모를 전도해서 예수 믿게 해야 합니다. 선교사들이 선교로 한국교회는 이렇게 부흥을 했습니다. 기독교 이천 년 역사 속에 경이로운 부흥을 이룬 나라는 대한민국뿐입니다. 해외 선교사들이 선교 전략을 잘 세웠습니다. 과감하게 한국의 교회 지도자들을 부족하지만 세운 거예요. 이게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부족해도 사람을 세우면 그 사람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것이 선교사들이 잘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교사들이 들어와가지고 말입니다. 내 신학교를 잘 세워서 일곱 명의 목사를 천구백칠 년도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네비우스 선교사가 네비우스 선교 전략을 잘 전략을 세우고 진행해 나갔습니다. 저는 신학을 공부할 때 네비우스 선교사의 선교 전략의 책을 읽고 그때 저는 딱 철고를 세웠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신자는 자기 가족을 돌보며 자기 일에 충실하며 개인 전도에 힘써야 한다. 아니, 자기 가정을 다스릴 줄 모르면서 어떻게 복음적인 삶을 살겠습니까? 가정에 충실하지 않으면 가정의 복음화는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여러 가지 개입과 기관은 한국교회가 감독하고 주관해야 된다. 모든 일을 선교사가 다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책임감입니다. 책임감. 사람이 책임감이 있어야 되잖아요. 자기가 할 일을. 그리고 사역의 분배입니다. 다 선교사들이 할 수 없잖아요. 다 목사가 할 수 없잖아요. 저는 오늘은 그냥 예배드리고 설교하고 나가서 인사만 하는 것뿐이지 저는 다른 거 일절 할 수도 없습니다. 다 알아서 뒤에서 옆에서들 하지 않습니까? 사역의 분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인 중에서 교역자를 세우고 사례금은 한국교회가 부담해야 한다.
그래서 신학대학을 세우고 목사를 양성한 것입니다. 그 덕분에 한국교회는 세워지기만 하면 자립하는 자립정신을 가지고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에 한국교회는 부흥한 것입니다. 예배당 건축은 형편에 따라 하되 크게 혹은 작게 하되 교인들의 헌금으로 하게 한다. 간단하게 말하면 한국교회는 한국인의 힘으로 새롭게 꾸며 나가야 될 것을 전략을 세웠고 그렇게 교육을 시킨 것입니다. 즉 자기 교회는 자기 교인의 힘으로 세우고 꾸려 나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외부의 도움으로만 교회가 지탱하려면 그 교회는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늘 받아만 먹고 어린 나이에 불과합니다. 우리 광음교회도 네비스 선교사의 선교 전략에 저는 짰고 그렇게 교회를 세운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이월 십일 날, 지난주가 되겠습니다. 지난주 꼭 삼십 년 전에 그렇게 조그만 사 층 건물 맨 위에 오십 평 꼭대기에 상가를 임대를 해서, 그리고 강단을 꾸미고 강단 옆에 한 평 반 정도 남짓에 제 서재를 꾸미고, 그리고 그 옆에 여덟 자짜리 네 개 성거대석을 깔고, 그리고 일곱 자짜리 의자를 열 개씩 스무 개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칸을 막아서 방 하나에 우리 아들과 제 부부가 살고, 또 칸을 막고 부엌을 해놓고 그리고 <laughs> 예배를 드렸습니다. 뭐 행복했습니다. 건-, 교회가 건강하게 나아가야 하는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한번 아멘 준비하고 한번 해보세요. 전 성도가 예배를 회복하고 교회가 든든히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건강하게 나가야 됩니다. 예배를 회복하고 그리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려고 탁 정한 것입니다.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기쁨이 되어 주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제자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줘야 되고 사람 낚는 어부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위대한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실 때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런 제자들을 불렀지요. 그들이 하는 일들은 다 고기를 잡는 어부였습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은 고기를 잡는 방법을 압니다. 어떻게 고기를 잡는 걸 알아요. 이것이 딱 주님이 기뻐하는 일로 바뀌어놓으면 큰 일을 할 걸 아는 거예요. 여러분, 말 잘하는 사람들은 절도 잘하는 거고 노래 잘하는 사람들은 주님을 찬양하는 것 아닙니까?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쓰임받을 거 아니겠습니까? 병든 사람들은 병 낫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합니까? 그리고 기도하기 때문에 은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기를 잘 잡는 사람이잖아요. 내가 고기를 잘 잡는 것처럼 이제 내가 한번 바꿔봐. 사명을 한번 가져봐. 사람 낚는 어부가 좀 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부는 살아있는 고기를 잡아 죽이지만 사람 낚는 어부, 영혼을 구원하는 사람들은 죽은 영혼을 잡아다가 살리는 거예요. 살아났다는 거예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찬양은 말입니다. 전 세계가 귀한 일이 있을 때마다 이 찬양을 다 해요. 막 감동이잖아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광명을 얻었고 생명을 얻었네. 이 사람이 노예상이냐요. 노예 막 아프리카 가지고 노예들 막 붙잡아 자다가, 잡아다가 짐승 팔아먹도 팔아먹은 사람이에요. 얼마나 인간으로서 못돼 먹은 짓 다 한 거 아닙니까? 못돼 먹은 짓을 어떻게 사람을 잡아다 팔아먹습니까? 야, 근데 이런 사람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까 눈물을 흘리며 잘못했다 이거 아닙니까? 인간, 정말 인간 이하의 사람도 하나님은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찬양이 더 감동이 되고 감화가 되는 것 아닙니까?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거다. 인간을 구원하는 일을 너에게 맡기겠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어부가 고기를 잘 잡을 수 있을는지 여러분 아시죠? 장비가 좋아야 되는데 그 중에 제일 주, 중요한 장비는 그물입니다. 그물. 그물이 찢어지거나 그물이 없으면 다 빠져나가지 않습니까? 잡을 수가 없습니다. 좀 커야 되겠죠? 우리에게 최고의 좋은 그물은 복음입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는 어, 놀라운 복음. 인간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고 죄인이라 아닙니까? 그 죄가 어떻게 용서받습니까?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대신 죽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그리고 그가 흘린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씻음 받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이것이 복음이요 이것이 그물인 것입니다. 인간의 죄의 문제를 누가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해결하겠다는 것입니까? 이 죄를 해결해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류가 구원하는 위대한 진리를 주신 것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죄고 범죄자라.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를 죄짓게 한 존재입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마귀는 예수님을 광야로 끌고 가서 시험도 하지 않습니까? 보는 것, 먹는 것, 인간의 욕망 세 가지를 가지고. 그 사단이 얼마나 강한 자십니까? 아, 예수님도 고생하셨는데 우리는 뭐 우리 갖고 노는 거 식은, 식은 죽 먹기 가지고 막 갖고 놀잖아요. 그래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신 뜻이 있습니다. 마귀를 멸하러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더러운 귀신들이 덜덜 떨면서 거품을 흘리면서 뒤로 자빠져가면서 귀신들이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피 묻은 복음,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가면 사람들 속이 좋아지는 거예요. 속도 깨끗해지고 환경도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죄악을 멸하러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피로 말미암아 깨끗함을 받고 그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을 구원하는 하나님만의 방법이었습니다. 바울이라는 사람은 몰랐죠. 그도 성공자, 최고의 학문의 사람이고 얼마나 고생하면서 자기 길을, my way를 갔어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 죽이려고 그 일을 하다가 예수님 나타나서 그를 변화시키는 것 아닙니까? 야, 이 세상에 나만큼 더 죄인이 어딨냐. 난 죄인 중에 우두머리다. 내가 리더다. 그러고 나서 평생을 그 어려운 길을 걸으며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넘쳤던 것입니다. 그가 전도하면서 당한 고통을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을 보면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은 매를 다섯 번 맞았다. 그러니까 야, 뭐, 뭐, 백삼십여 대를 맞은 거예요. 다섯 번. 사십 대 다 때리면 죽을까봐 한 대를 뺀 거예요. 사랑이라고. 야, 이런 썩어 빠진 법이 있었던 거예요. 세 번 태창으로 맞고, 한 번은 돌에 맞아서 어려움 당하고, 세 번 파선으로 배가 다 부서져 버렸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생명을 잃어버릴 정도로 지났고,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 또 강도의 위험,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기꾼들 많잖아요. 야, 직업도 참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동족의 위험, 히브리인들이 얼마나 미워했는지 몰라요. 이방인들의 위험, 시내 들어갔다가 당했던 어려움, 광야의 위험, 바다가 자기를 삼킬 것 정도로 힘들었고, 또 자기를 거짓 사도라고 거짓말을 시키면서 어렵게 했어요. 야, 이게 목회하면서 보니까 오해가 돼가지고 막 온통 교회를 뒤집어놓은 적도 있고 그렇잖아요. 이런 어려움.
그리고 형제들의 고통, 또 나는 너무 수고했다, 기진맥진했고, 그리고 애쓰고 여러 번 잠도 자지 못했고 주렸다, 배고팠고 목마르고 헐벗고 추웠다. 이런 고사하고 이런 건 고사하고 이 말은 이건 뭐 별것도 아니다. 이거 뭐 잠 며칠 안 자면 어떻고, 내 취미생활을 안 먹으면 어떻고, 먹지 못하면 어떻고, 까드먹어 추우면 좀 어떻고, 좀, 좀 있으면 몸 녹을 거니까. 이거는 별거, 별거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아직도 내 속에서 날마다 눌리는 것이 있다. 마음이 늘 불편한 것이 있다. 곧 모든 교회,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 내 마음에 다 눌림이 있다는 거예요. 바울이 이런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는 이유가 있다면 그리스도 예수의 나라, Kingdom of the God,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소수민족과 소수나라의 왕들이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영원한 왕이 다스리는 나라, 그 나라가 있는 것을 알았기에 그는 늘 고통당하는 것이 중요하지를 않았고 늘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여 눌림이 있었기에 그는 이 믿음의 길을 갔던 것입니다. 복음만이 인간을 구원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인들에게 편지 써보내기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음식도 밥도 먹지 말아라. 일하기 싫어하거든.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인간의 지혜 가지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예수를 믿으라고 복음을 전했던 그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로 기뻐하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쉬운 길로 편한 길로 구원을 받기로 작정해 놓으신 것입니다. 사랑 많으신 우리 주님이 여러분과 나의 입술을 통하여 나의 나의 여러분과 나의 구전을 통해서 나의 삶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주고 받는 그 사람들이 예수 믿는 구원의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오래전에 우리는 당신은 지금 어디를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이 세상 어디 쉴 곳 있나요? 쉴 곳 있나요?
예수 이름 외에는 영원한 안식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방황할 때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맘대로 고집하며 이 땅을 살았네, 이 찬양을 한때 안철호 씨가 부르면서 많은 한국교회 교인들이 은혜를 받았죠. 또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예수 나를 인도하시니 영원한 천성에 대한 천국 환성곡을 부르지 않습니까? 그 영원한 세계가 우리에게 있는 줄을 확신하고, 그리고 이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고기 잡으러 가면, 낚시를 가지고 가면 한 마리라도 송사리라도 잡힙니다. 또 바다 낚시 가가지고 저기 어딥니까? 제주도 바다 낚시 가가지고 칼치 잡는 분들이 우리 교회 교회 식구들하고, 또 바깥에 우리 교회는 안 나오시지만 꼭 그 칼치를 잡아가지고 우리 교회 기운 집에 갖다 주면 꼭 나한테 일 년에 몇 번씩 오는 팀들이 있어요. 예, 칼치 잡으러 가야 잡아요. 본인이 잘 못 잡아도 다른 사람이 잡아서 줍니다. 잡아서. 낚시질을 가나 고기를 잡으러 가면 여하튼 조그만 거라도 잡고, 자기가 못 잡으면 다른 사람이 잡은 것을 논아주기도 합니다. 하면 있습니다. 안 하면 없습니다. 교회가 전체의 리더십을 강하게 발휘하진 않아도 여러분 이 말씀 붙잡고 우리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회사에서, 직장에서 복음을 전해주면서 구원의 거룩한 역사에 쓰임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사람 낚는 어부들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